그래서 어, 우리가 좀 이, 지금 있는 숙제부터 빨리빨리 해결을 해야지 그것도 못하면서 또 하겠다 그러면 신뢰가 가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관계 부처도 공동 책임입니다. 이게 안 풀리면은. 그래서 언제까지 이거를 풀겠다 하는 그것을 예, 다 좀 그 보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거부터 풀고 나가야 돼요.
네, 국무조정실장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민간 지금 추진단은 저희 국무조정실과 이제 대한상공회의소 중소기업 이렇게 이제 같이 이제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아까 우리 부회장께서 좀 보고를 드렸습니다만은 어, 접수된 것 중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해결이 됐거나 또는 해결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남아 있는 것 중에 안 되는 것이 있고 또 좀 검토를 해봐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안 되는 것들 중에는 예를 들면은 어, 시장에서 뭐 닭을 파는데 포장을 하지 말고 팔게 해달라 하는 것 같은 건 이제 위생에 걸려가지고 안 되는 것도 일부 있습니다. 아, 일부 있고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해서 이제 지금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이따 이제 세-, 어, 다음 세션에서 좀 보고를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만은, 어, 제가 이번에 제도 개선을 해서, 어, 그런 식으로 우리 민간합동 추진단이나 국무조정실에 접수되는, 어, 규제 민원에 대해서는 일정한 시한을 정해두고, 어, 그 내용이 비교적 합리적이라고 하면은 부처에다가 그 규제를 유지해야 되는 타당성에 대한 소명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정한 기간 동안, 어, 그 소명을 받아봐서, 어, 소명이 미흡하거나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저희 그 규제개선위원회를 통해서 그 개선을 하도록, 어, 그런 제도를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따가, 어, 두 번째 세션에서 제가 시스템 개혁 보고 드릴 적에, 어, 같이 보고를 드리겠고요. 겸해서 아까 말씀 여러분이 해주신 그, 어, 규제 개선과 관련된 포탈, 그것도 함께 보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왜 안 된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든지 그 손톱니 가시라고 우리가 선정을, 그럼 선정은 왜 했죠? 할 수가 없는 건데.
그 접수가 되면은 일단 이제 이 민간합동 추진단이나 또 다른 여러 기관들이 있습니다. 어, 채널이 거기에서 이제 부처에, 주무부처에 보내가지고 의견을 듣습니다. 어, 그럼 그런 의견을 듣는 과정에서, 어, 그 민간합동 추진이 나가 있는 총리실 또 상공회의소 중소기업 같이 해가지고 해서 부처랑 계속 협의를 합니다. 그래서 아까 보고 드린 것처럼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해결이 되고요. 그 중에 구조적으로 해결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좋은 규제에 속하는 것들이 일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해결, 그 규제를 푸는, 어, 편익보다 규제를 갖고 있어야 될 그런 편익이 더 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극히 일부 있고요. 나머지 경우는 이제 부처 간의 이제 협업이라든지 또는 아까 우리 팀장이 얘기한 것처럼 이제, 어, 공무원의 어떤 일하는 방식 여러 가지 이유에서 되고 있는데, 어, 지금 많이 개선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그 어, 규제를 유지해야 되는 그 타당성에 대한 소명의 시스템을 만들게 되면은 부처에서 기관장 책임하에 일정 기간 내에 우리는 이런 이유로 이 규제를 반드시 유지해야 됩니다 하는 소명을 하도록 하게 되면은 아마 상당 부분 해결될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이제 그 손톱 가시라고 이게 나왔을 때는 그것을 하는데 굉장히 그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양당 간의 얘기를 할 게 아니라 이런 어려움 때문에 그 호소를 한 거다. 그렇다면 그것을 그런 방식으로 하기에는 뭐 위생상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 위생상 문제를 해결하면서 그 쉽게 닭을 팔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방법, 그러니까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그래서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든지 되게 하려고 한다면은 그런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요렇게 조금만 이렇게 어렵지 않게 요런 노력만 하면 그런 문제도 해결하면서 쉽게 닭을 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안함으로써 손톱및 가시를 그런 방향으로 또 빼면 어, 그 위생 문제도 지키고 또 그 저기 장사하는 분들도 또 그 저 소원을 푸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이 구십여 개도 빨리빨리 좀 해결을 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뭐 좀 많은 생각이 필요한 부분도 있지만 이런 것을 호소한 입장에서는 하루가 여삼추예요. 근데 이게 지금 벌써 몇 달입니까? 그러니까 빨리빨리 창의적인 정 안 되면 어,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안 된다 하루 그러면 부지하세월인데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목적은 바로 이런 것을 좀 쉽게 해달라는 얘기인데 거기에 이런 걸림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좀 보완을 해줄까 해서 되게 되는 방향으로 좀 그렇게 풀었으면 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